잘 자라 우리 아가 앞산가뒤똥산에 새들도 아가 양도 모두 자는데 코코넨네 봉나미 코코넨네 도봉남 코코넷네, 아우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뽀뽀, 뽀뽀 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 우리 아기 코코넷네 코코넷네, 코코넷네 도봉남이 네. 코코넷네 아우고 잘한다. 누나는 코 걸고 동남에도 코코 냈네 해야지요 우리 아기 예쁜 아기 잘도 잔다 코코 냈네 요 뭐야 요거 뭐야